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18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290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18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지는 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보통 사람들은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모든 사람이 공평한 세상을 살고 있다고 느끼는 사람은 아마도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주로 자기 자신은 불리한 입장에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 내가 좀 더 우위에 있고 앞서 있고 유리한 위치에 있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예외 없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이 되고 아무런 차별이 없고 공평한 게 딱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아무도 미래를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한치 앞을 알 수 없습니다. 미래를 예상해 볼 수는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요즘에는 학문의 한 분야로 미래학이라는 게 있고요. 가끔씩 텔레비전에 보면 미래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앞으로 세상이 이렇게 될 거고 또 연말이 되면 꼭 내년은 어떤 세상이 될 거다라고 예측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벌써 10월입니다. 이제 곧 2026년을 준비하는 또 여러 방송이 나오고 또 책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트렌드 2025라고 해서 2025년을 예측하는 책이 있는데요. 이제 매년 나오는 책이죠. 이제 곧 10월 달에 트렌드 2026 해서 또 나올 겁니다. 10가지 키워드로 새해를 예측을 하는 건데요. 작년 걸 제가, 그러니까 올해를 예측하는 그 책 작년에 나온 걸 다시 한번 살펴봤는데, 그런데 솔직히 이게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예측대로 정말 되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사람들은 다들 미래를 알고 싶어 하지만 아무도 어떻게 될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합니다. 지난 1년간 또 대한민국의 굵직한 사건들을 한번 보십시오. 계엄, 탄핵, 대선, 진짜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시간 여행을 하는 그런 이야기는 여러 영화나 소설의 주제이기도 하죠. 오래된 영화에는 뭐 백투더 퓨처 이런 영화도 있고요. 최근에 한국 드라마에서는 뭐 재벌집 막내 아들 있었죠. 그런 거를 회귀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까지의 사건을 알고 있는 사람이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로 가면 그 사람은 이제 미래를 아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과거에서 여러 가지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고 뭐 사랑을 하기도 하고 또 역사적으로 중요한 순간에 영향을 미치면서 미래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 결국 현재에서 과거로 간 그 사람의 인생 자체에도 또 영향을 미쳐서 일이 복잡하게 꼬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 다 이루어질지니라는 또 드라마에 보니까 요술램프 지니가 나와서 소원 세 가지를 들어준다고 하는데, 근데 죽은 사람 못 살리고 미래는 못 간다 하더라고요. 아마 이게 사람들이 제일 바라는 바일 텐데 그 소원은 안 들어준다고 합니다. 야, 목사가 드라마 엄청 보는 모양이다 생각하실 텐데 느긋하게 볼 수 있는 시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는 안 봐도 그 짧게 본 것처럼 도와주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저도 전체 내용은 모르고 그 부분만 봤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를 보면 미래를 알고 싶은 이 욕망은 아주 큰 욕망입니다. 미래를 알고 싶다는 것은 인간이 불확실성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래를 내가 통제할 수 있으면 그런 불안감이 사라지겠죠. 그리고 또 미래를 알고 싶어하는 이유는 시간의 한계 속에 갇혀 있는 인간이 이걸 벗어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창조된 존재이지만 그 영원까지도 내가 통제하려고 하는 그 욕망이 미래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전도서 3장 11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일의 시종을 사람이 알 수 없게 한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데 인간은 이걸 자꾸 넘어서려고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미래를 소상히 알려고 하는 어떤 방법에 대해서 분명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잠언 27장 1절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미래는 모르는 겁니다. 몰라야 합니다. 미래는 그냥 맞이하는 것이지 내가 조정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미래를 안다면 노후 준비라는 걸 할 필요가 없겠죠. 그냥 필요한 사람만 알면 하면 됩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할아버지는 미래를 모르는 상황에서 연금을 할 건가 일시불로 받을 건가 그 선택에서 아주 연금이라는 탁월한 선택을 하셨지만은 그것도 이제 지나고 보니까 그런 것이지, 만일에 일시불로 받아서 목돈을 투자해서 어떤 다른 큰 이익을 남겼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처럼 인간은 미래를 너무 알고 싶어 하지만 절대 알 수 없는 게 미래죠. 그래서 고대로부터 사람들은 미래를 알기 위해서 온갖 방법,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미래를 알려고 노력했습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지만은 현대의 방법은 자료와 통계를 기반으로 한 과학적인 예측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래를 알 수 있다거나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죠. 경제방송에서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나와서 주식시장을 예측하지만 혹시 그거 듣고 투자해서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것보다는 다른 방법으로 좀 더 비밀스럽게 아주 중요한 정보라고 해서 듣고는 투자하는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공개된 미래가 아니라 그러니까 나만 알고 있는 그런 미래를 사람들은 알고 싶어 하죠. 자, 그래서 고대에도 사람들은 은밀하게 나만 미래를 알고 어떤 위험이 있다면 대비를 하고 좋은 일이 있다면 그것을 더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들고, 그래서 내가 안전하기를 바라고 내가 경쟁에서 이기기를 원했습니다. 자, 이러한 인간의 바람은 시대를 막론하고 모든 이들의 욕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미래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차선책으로 다른 사람보다 앞서서 정보를 선점하는 사람이 유리한 위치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보 독점 또는 선점을 위해서 사람들은 부단히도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과감한 투자 또는 어떤 결단을 내렸지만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던 엉뚱한 사건이 일어나면서 이게 망하는 경우도 있고, 그것도 그 반대의 경우도 있죠. 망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엉뚱하게 성공한 케이스도 역사에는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3M, 그 포스트잇, 또 처음에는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려고 하다가 실패한 실험이었는데 그거를 성가대 악보, 책갈피로 사용하다가 결국 상품이 되어서 이제는 사무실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사무용품이 되었죠.
이처럼 정말 미래는 모르는 일입니다. 그런데 미래는 모르는 건데 그걸 억지로 끝까지 어떻게 하든지 알아내 보려고 하는 일을 사람들이 합니다. 별의별 방법을 다 쓰죠. 그걸 가리켜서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가정한 행위라고 말합니다. 18장 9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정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의 땅으로 주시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원주민들은 미래를 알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사용했습니다. 그것을 가정한 행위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시고 바로 이 가정한 행위 때문에 그 땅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심판을 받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인간의 가정한 일을 몰아내고 그곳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세워야 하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 가정한 게 뭘까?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죠. 10절, 11절에 같이 읽습니다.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지는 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자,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한다는 건 이거 인신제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거죠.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고, 야, 어떻게 자기 자녀를 제물로 드릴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인신제사를 했을까요? 여러 가지 목적과 이유가 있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른 가정한 것들과 함께 생각해 보면 자기 자식을 죽이는 이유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없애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혹시 모를 재난이나 재앙을 대비하고 또는 신의 노여움을 가라앉히고 아니면 지금 전쟁 중인데 승리를 기원하면서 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왕이 즉위할 때 앞으로 통치의 기반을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 새로운 통치자를 신적인 세계와 이렇게 연결시켜서 통치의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하는 겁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동물보다는 그래도 사람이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사람을 제물로 드리면 더 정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늘, 땅, 날씨 이런 모든 우주에 그 균형이 맞추어져서 앞으로 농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인간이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다음 세대를 제물로 드리는 희생을 해가면서까지도 미래를 내 것으로 확보하고 싶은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미래를 확보하고 싶은데 미래 세대인 다음 세대를 죽이는 겁니다.
얼마나 인간이 어리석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그 두려움이 강력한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만일에 여러분이 몇 살에 죽는지 안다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오늘 밤에 하늘에서 문자 메시지로 너는 몇 살까지 산다 라고 알려준다면 과연 다음 주일날 이 예배 시간에 몇 명이 앉아 있을까요? 아마도 여러분 중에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언제 죽을지 모르고 또 죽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 마치 보험을 들듯이 예수를 한번 믿어보는 겁니다. 그걸 진짜 믿는다고 말하기는 그렇지만은 어쨌든 그렇게 한번 일단 믿어보는 거죠. 그런데 죽을 날을 안다? 그러면 굳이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때 가서 죽을 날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때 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아직 살 날이 몇십 년이 남았는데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을 보고서는 참 어리석다고 생각을 하겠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것입니다. 이거 못하도록 미래는 감추어져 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에 붙들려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 이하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미래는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헛됨을 표현한 이 전도서에서는 미래에 관련한 많은 구절들이 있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전도서 8장 7절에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미래를 알려고 하는 모든 시도는 헛되고 헛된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8장에는 여러 가증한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인신제사뿐만 아니라 점쟁이, 길흉을 말하는 자, 요술하는 자, 무당, 지는 자, 신접자, 박수, 초혼자, 한국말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단어는 다 가지고 와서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것들의 원래 히브리어 단어의 의미를 파악해서 하나씩 좀 살펴보면, 자, 먼저 점쟁이는 가나안의 신인 바알이나 어떤 우상에게 의지하면서 점을 쳐서 미래를 예언하거나 판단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고대의 점을 치는 방식, 고대 근동에서 점을 치는 방식은 짐승을 제물로 드리고 그 짐승의 간을 꺼내어서 그 간, 내장 있죠? 그 간을 관찰해서 점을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쟁이를 길러내는 그런 학교에서는 간을 관찰하는 방법 같은 걸 가르치기도 했죠. 참 신기합니다. 그리고 길흉을 말하는 자, 이게 원어로는 구름을 관찰한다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하늘의 천문을 관찰하고, 그러니까 점성술 같은 걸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요술하는 자, 이거는 기름점이라고 해서요. 기름이나 물 같은 액체를 이용해서 점을 치는 건데, 예를 들면 물 위에다가 기름을 딱 떨어뜨려서 그 기름이 퍼지는 모양을 보고서는 이제 미래를 판단하는 겁니다. 자, 무당. 무당은 악마의 힘을 빌려서 어떤 초자연적인 행위를 하는 자를 말하는데요. 출애굽기에 보면 애굽의 마술사들이 모세를 흉내내서 몇 가지 기적을 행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게 무당이죠. 지는 자, 마법으로 누군가를 묶거나 연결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사극에 보면 이렇게 인형을 만들어서 그걸 바늘로 찌르거나 또 부적을 붙이고 하는 행위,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자, 신접자는 죽은 자의 영을 불러내서 어떤 정보를 얻는 걸 말하죠. 사무엘상 28장에 보면 사울이 만난 그 엔돌의 신접한 여인, 그게 바로 이 신접자입니다. 자, 우리말로 또 박수, 이건 히브리어로 보면은 어떤 비밀한 지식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고요. 자, 초혼자는 죽은 사람에게 뭔가를 묻는 행위를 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히브리어 단어와 이제 우리 성경으로 번역이 될 때 우리 말이 그대로 이게 딱 맞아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히브리어나 우리 말이나 이 모든 행위는 인간이 하나님의 주권을 벗어나서 스스로 미래를 통제하거나 조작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가증한 것이죠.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물어보러 가는 사람이나 다 하나님께 가증한 겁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은 인간의 본능적인 감정 반응이지만 그 두려움을 이용해서 이익을 챙기는 자나 그 두려움 때문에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자나 모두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겁니다.
사이비 종교나 이단들이 바로 이런 인간의 두려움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기 때문에 가증한 겁니다. 혹시 무당이나 점쟁이 집에 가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수 믿은 후에 말고요. 그건 참 심각한 거고, 믿기 전에 말이죠. 뭐 서울에서는 교회 권사님들이 그렇게 무당집에 많이 간다는 소문이 있던데 뭐 확실하지는 확인해 보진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미국에도 한국 사람들 하는 그런 무당집이 있죠. 없을 리가 없죠. 뭐 당연히 있을 겁니다. 한국 같으면 이 대나무 작대기에 형형색색의 깃발 같은 게 있어서 바로 알 수 있는데 뭐 미국에서는 표가 안 나서 잘 모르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점집에 가니까 무당이 뭐 점괘가 안 나온다더라, 당신 여기 왜 왔냐 하는 말을 했다는 걸 뭐 간증 같은 것을 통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어릴 때 무당한테 한번 가보면 그러면 내가 진짜 예수를 믿는가 안 믿는가 확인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는 생각이죠. 내가 예수 믿는 것을 무당을 통해서 확인한다는 게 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미래는 알 수 없고 미지의 세계이고 그래서 희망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의 시간입니다. 그 미래가 신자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신자에게 미래란 뭘까요? 미래는 과거와 현재와 마찬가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시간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는 시간이 미래입니다. 우리의 시간 개념과 하나님의 시간 개념이 다르죠. 하나님께서는 시간의 주인이시고 이미 미래 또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확실히 보장된 시간입니다. 그래서 신자에게 미래는 불확실의 영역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의 영역입니다. 미래는요. 또한 미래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시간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지나간 시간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미래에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그 말씀의 성취로 인해서 또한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직 미래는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없는 영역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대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미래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 미래는 신자에게 희망의 영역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평안이지 재앙이 아닙니다. 신자에게 미래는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주시는 분입니다. 자, 이렇게 미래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자주 오해하는 것이 미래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구체적인 사건으로 이미 다 짜여져 있다는 생각, 그런 오해를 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운명론처럼 모든 길이 다 이렇게 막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알 수 없는 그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라고 하면서 마치 그 딱 정해져 있는 그 하나의 길이 있고 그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결국 미래를 알기 위한 인간의 여러 노력들, 그런 가장한 일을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저의 큰아들이요, 지금 군대를 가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 군대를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가지 않는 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한국 군대보다 미군으로 가면 어찌 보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실제 전투 현장에 파병을 갈 수 있으니까요. 부모로서 걱정이 되죠. 그럼 제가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될까요? 군대 가는 것, 안 가는 것, 하나님, 하나님 뜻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인데 안 가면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게 되니까 벌을 받을까요? 가도 하나님의 뜻이고 안 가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냐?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자녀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목표했던 그 영광의 자리로 인도해 가실 것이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미래의 그 불확실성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불확실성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와 그 능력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자는 하루하루를 감사와 설렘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걸 해야 하나, 저걸 해야 하나, 이거 안 하면 어떻게 하지? 그런 노심초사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그런 결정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미래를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세상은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평안함, 평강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인생인 거죠. 신명기 18장 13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가정한 일, 미래를 알기 위한 그런 헛된 노력은 집어치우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이건 결점이 없는 완벽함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완벽주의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그런 일관된 충성, 신뢰, 헌신을 의미하는 말이 완전하라는 거죠. 우리말로는 완전한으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 단어가 헬라어로 번역이 되면서 마태복음 5장 48절에 또 사용이 되는데요. 마태복음 5장 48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5장 48절에 온전하라. 신명기 18장에 완전, 이게 같은 단어입니다. 같은 어휘죠. 히브리어와 헬라어의 완전, 온전. 자, 이 단어를 잘 살펴보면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완벽주의보다는 전체, 어떤 완료, 완성, 이런 의미가 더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이야기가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속에서 이 완전, 온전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있죠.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 마음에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자, 만일에 두 주인이 있다면 그거는 완전한 게 아닌 거죠. 마음이 지금 쪼개져 있는 거죠. 마음에 두 개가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꽉 채워져 있는 상태가 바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그 명령의 본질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시고 나서 바로 이어서 나오는 게 6장 25절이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바로 미래에 대한 염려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6장 결론 부분 33절 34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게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미래에 대한 염려로 어떤 수단을 통해서 내가 미래를 통제하려고 하는 것은 가증한 것입니다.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미래는 신자에게 반드시 영광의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은 승리의 날이고 모든 것이 완성되는 날이고 하나님의 뜻은 온 세계에 충만히 나타날 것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을 덮는 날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확보된 그 미래를 우리는 지금 가지고 있고 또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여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오직 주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